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사월 총선에 적용할 선거구 획정안을 확정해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성동구의 경우 중구와 합쳐져 중구 성동구 갑 선거구와 중구 성동구 을 선거구로 선거를 치를 전망입니다. 계속해서 조성협 기자입니다.
인구 이십구만 팔천 명으로 갑을 두 지역으로 선거가 가능했던 성동구. 하지만 중구의 인구수가 부족함에 따라 성동구의 금호 옥수 지역을 편입시키는 방안이 거론됐습니다. 주민들의 반발이 심했지만 최근 확정된 선거구 획정안은 결국 중구와 성동구의 선거구를 합치는 것으로 발표됐습니다. 중구 성동구 갑 선거구와 중구 성동구 을 선거구로 재편된 겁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중구 성동구 갑 선거구는 기존 성동구 을 지역에 성수동과 응봉동이 포함됐습니다. 중구 성동구 을 선거구는 중구 전체 지역과 성동구의 금호동, 옥수동이 포함됐습니다. 현재까지 성동 지역 예비 후보들은 중구에 출마할 뜻이 없다고 밝힌 상황. 이럴 경우 모두 중구 성동구 갑 지역에 출마하게 돼 새누리당의 경우 여섯 명의 예비 후보가, 더불어민주당의 경우 두 명의 예비 후보가 공천 경쟁을 벌여야 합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 성동갑 지역위원회는 이번 선거구 재편과 관련해 당원 중심으로 헌법 소원 심판을 청구할 계획이라 밝혔습니다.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조성협입니다.